돈이 되는 강한 특허를 만드는 이동기변리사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나만의 특허를 꼭 등록받고 싶으시죠? 제가 여러분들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특허 등록을 받고 나면 가장 중요한 증표로서 특허 등록증을 받게 되는데요. 의외로 이 특허 등록증을 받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특허 등록 절차를 밟고 특허 등록증을 학수고대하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 특허 등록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 특허 등록 절차를 받고서 특허 등록증을 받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그리고 혹시 더 빨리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나아가서 특허 등록 절차를 밟았을 때 특허청에서 발행하는 특허 관련 서류들은 어떤 게 있는 것까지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할 것은 특허 등록을 받는다는 것은 특허청에 등록 서류를 제출하고 소정의 관납료를 납부함으로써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걸 특허 등록 절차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특허 등록 절차가 이루어지면 특허청에서는 제일 먼저 등록 특허 공보를 발행하게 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등록 특허 공보는 이런 내용으로 특허 등록이 되었어 라고 특허 등록된 내용을 대중에게 공개하는 것입니다. 특허 등록에 관련된 서지사항, 인적사항이나 날짜 같은 사항과 더불어서 특허 등록된 내용을 글과 도면으로 공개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공개된 내용을 가지고서 제3자는 아, 이런 내용으로 특허가 등록이 되었구나. 그래서 나는 이런 내용으로 따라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침해를 하지 않는 범위를 확인할 수 있게 되고, 또 제3의 어떤 사람들은 이런 내용도 특허가 등록이 되었구나 하고 참고할 수 있게 되는 효과가 생기는 것이죠. 이 등록 특허 공보는 특허 등록 절차를 밟은 지 약 일주일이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특허 등록 절차를 밟은 이후에 두 번째로 발행이 되는 것은 바로 특허 등록 원부입니다. 특허 등록 원부는 앞서 등록 특허 공보가 발명의 특허의 내용을 공개하는 것이었다면 이 특허 등록 원부는 권리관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샘플에서 보시다시피 간단한 서지사항과 함께 특허권자란, 그리고 이하 여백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특허 등록 원부에는 권리가 누구에게 특허권이 주어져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샘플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질권이나 실시권이 허락돼 있다면 누구에게 있는지, 어떤 조건으로 있는지, 이런 권리관계를 설명을 해서 혹여 연관된 제3자가 권리에서 권리를 이전받는 등의 경우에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권리관계를 확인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특허 등록 원부 역시 등록 특허 공보가 발행된 시점과 비슷하게 특허 등록 시점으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발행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특허 등록 원부는 자동으로 발행되는 것이 아니라 연관된 사람들, 특허권자나 제3자의 신청에 의해서 발행이 된다는 것을 유념하면 좋겠습니다. 특허 등록을 증명하는 가장 중요한 서류는 뭐니 뭐니 해도 특허 등록증이죠. 내가 특허를 받았어 라고 외부에 보여주는 가장 화려한 증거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액자에 넣어서 자랑하는 목적으로 많이 활용하는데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특허청에서도 디자인에 신경을 써서 아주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특허증만 유독 온라인으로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특허증은 특허청에서 종이에 실물로 제작을 해가지고 우편으로 보내옵니다. 그래서 대리인이 있는 경우에는 특허청에서 대리인에게 제작해서 우편으로 발송하고, 대리인은 이렇게 받은 걸 또 우편으로 전달하다 보니까 출원인에게는 보통 특허 등록 절차를 밟은 후로부터 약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려야지만 도착하고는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오래 걸리죠. 혹시 더 빨리 원하는 분들에게 더 빨리 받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온라인으로 받는 방법인데요. 만일 특허 등록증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은 분은 온라인에서 신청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허 등록 절차를 진행하고 나서 특허 등록 공보가 발행되었다면 등록 절차가 완료된 시점이라고 봐도 되고요. 이때서부터는 특허청 특허로에서 신청을 하면 특허로에서 PDF 파일로 된 온라인 특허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무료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더 빨리 특허 등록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내가 등록 특허 공보가 발행이 됐다라고 하면 직접 또는 대리인에게 요청하셔가지고 이 온라인 특허증, 이미지는 똑같습니다. 외관은 똑같고 다만 실물이 아니란 점만 차이가 있으니까 요청하셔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특허 등록 절차를 밟으면 특허청에서 발행하는 서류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참고로 저를 통해서 특허 등록을 받으신 분들에게는 특허 등록증을 특허청에서 우편으로 받는 시점에서 오늘 말씀드린 일련의 서류들, 등록 특허 공보, 특허 등록 원부 등등 또 특허에 연관된 모든 서류들을 다 취합해서 우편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특허 등록증을 빨리 받아보고 싶다, 나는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특허 등록증이 빨리 필요하다 하는 분들은 저한테 말씀 주세요. 제가 온라인 특허증을 받아다가 빨리 신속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이 영상 보신 분들 나도 특허 등록을 받고 이렇게 특허 등록증 받아보고 싶다 생각 들지 않으세요?
만약에 좋은 아이디어가 있고 특허 등록을 받고 싶으시다 하는 모든 분들 저한테 말씀 주세요. 제가 돈이 되는 강한 특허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영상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돈이 되는 강한 특허를 만드는 이동기변리사였습니다.